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이캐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급등 이후에 기간 조정, 요런 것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요 흐름 자체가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차트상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넥라인을 확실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현재 이게 가능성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볼 수 있을지 굉장히 중요한 뉴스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캐시 한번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현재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카톡방에 1150분, 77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시며 대략 1900분 정도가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카톡방에 이제 들어오시면 바로 확인하신 부분이 이런 수익 내역들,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역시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제가 드리는 정보의 질이 굉장히 높고 올바른 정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들이 꾸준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저희가 함께 움직이는 이 주력이다라고 볼 수 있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최근에 8월 10일 니어 프로토콜을 시작으로 8월 29일 플로우까지 작게는 이렇게 10% 정도에서 많게는 100% 이상도 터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데 지금 이 순간 이 플로우 다음 이 넥스트 종목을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이번 역시 수익에 대한 기대값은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작게는 10%부터 많게 또 노려보고 있으니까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현재 어떤 걸 진행을 하고 있나 한번 확인을 하시면 아, 만족스럽다 라는 얘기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익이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 모든 것들이 완벽한 자리에서 여기에서 모든 분들이 함께 이렇게 움직이니까 가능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순간에도 약상승을 하면서 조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지금 위치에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걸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에 참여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가능하니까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는데, 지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클릭 한 번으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숫자 7 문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 차트의 패턴을 한번 보게 된다면 이 일봉만 이렇게 놓고 봤을 땐 되게 어지럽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요 검정색 선을 보셔라. 이러면은 현재의 흐름을 확실하게 인지를 할 수가 있을 테니까. 자, 했을 때 어떤 그림이 딱 보여지나요? 그쵸? 전형적인 역 헤드앤숄더의 그림이 현재 보여지고 있다. 거기에다가 위쪽에서 떨어지는 넥라인까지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역시도 생각을 할 수 있겠다. 자, 물론 여기서 한번 쐈기 때문에 끝이 아니냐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자, 고점 비교한다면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자, 고래가 이 정도로 힘을 모았다라고 했을 때 겨우 이 정도 먹고 만족하고 끝냈을까요? 절대 그러지 않죠. 얘네들은 이렇게 돈을 썼으면 그래도 100%는 먹으려고 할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위치보다 위에가 조금 더 열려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된다. 자, 그렇다라는 건 우리 역시 이 고래 등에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단기적으로 현재 위치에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핵심은 그거죠. 이 넥라인 아래로 다시 빠지게 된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근데 위에서 계속해서 유지를 해준다? 그러면 단기간에 올라갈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 근데 이 단기간이나 이 시장이 오래 걸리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시장의 호재가 결정짓게 될 것이다. 했을 때 지금 이캐시에게 보여지고 있는 시장의 뉴스는 어떤 것이 있냐면, 자, 일단 첫 번째, 어떻게 보면 악재면서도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뉴욕 증시가 최근에 빠졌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빠졌는지 보니까 8월 비농업 고용 부분이 나왔는데 비농업 고용은 조금 올라갔는데 실업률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시장이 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 막 의문을 갖다 보니까 빠지는 모습이 보여줬어요. 그런데요, 지금 채권 시장을 딱 보잖아요. 이게 결국에 금리 때문에 그러는 건데 75bp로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지금 75bp의 확률이 70% 후반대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50bp가 20% 초반대, 초중반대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얘기는 뭐다? 어차피 현재 빠져봤자 채권 시장에서 이미 75% 나왔고 이게 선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얼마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빠지면 조금, 올라갔을 때 많이, 시장 상황이 이렇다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아발란체의 이 mainnet을 이캐시가 개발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발란체가 못 올라가는 건 아발란체에 들어있는 이 소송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아발란체가 갖고 있어야 될 이 관심을 이캐시가 전부 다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시장도 곧 있으면 그렇게 멀지 않은 시간 내에 반등할 수 있는데 호재까지 쌓이다 보니까 한 번 더 갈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아래보다는 위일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했을 때 이전 고점은 순순하게 뚫고 추가적으로 더 많이 갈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더라도 지금 여기에서 시간적인 부분은 조금 더 필요하고, 그리고 변동성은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1파라고 놓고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죠? 그러면 2파는 되게 지저분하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흔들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5% 먹고 판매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이거 5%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이거 최대한 수익을 많이 보기 위한 방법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필요한 건 뭐다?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보시면서 여기에 맞춰서 전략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호재나 일정 같은 경우에는 이 이캐시의 mainnet 출시 이후에 여러 가지 이 생태계 확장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주식시장이나 아니면 금융시장에서 지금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뉴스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해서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한지 체크를 하고서 현재 위치를 분석을 해야지 단순하게 하나만 본다면 5% 먹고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우리 5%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근데 이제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말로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세요 보세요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정보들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전략 대응 방법이랑 이런 걸 기본으로 하는 타점 제가 드리는 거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된다. 현재 카톡방에는 양 방을 합쳐서 대략 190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방들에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힘든 외신 뉴스, 그리고 주요 공시 일정, 차트, 그리고 여기에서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라고 했을 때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공시만 알더라도 이 수익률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남들보다 먼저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못해도 5% 이상의 수익을 훨씬 더 빠르게 맛보는 경우의 수도 충분히 많이 만들어지니까요. 자, 그리고 또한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1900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자, 최근 제가 보여드렸던 8월 29일 플로우를 통해서 작게는 10%부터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도 이렇게 만들어가고 현재 다음 종목을 이 카톡방 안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약상승, 조금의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추가적으로 더욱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신다면 확인할 수 있으실 것이고요. 자, 수익에 대한 기대값은 보시는 것처럼 작게는 10%부터 이렇게 많게는 100% 이상도 노려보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이러한 내용들은 쭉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 내역들 이런 것처럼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단순하게 제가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주요 공시의 일정들을 보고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라고 했을 때 이 1900분이 동시에 이 공략을 진행을 하니까 가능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니까 현재 진행 중인 이 넥스트 종목 또 다음에 이게 올라가고 나서 못 먹었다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일단 카톡방에 지금이라도 입장을 하셔서 어떤 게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이게 마음에 든다 한다면 그럼 그때 함께 참여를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수익을 내실 분들이 있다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 문자 확인하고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넥스트 종목 함께 하시면서 어려운 시장 수익으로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카톡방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클릭 한번 하시고 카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눌러주시는 걸 보고 저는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보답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 많이 만드신다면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한다 요 입소문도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웃는 얼굴을 보고 싶은 유건입니다. 감사합니다.